경기도교육연수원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 로그인합니다. 나의 학습방 수강 과정을 클릭하세요. 강의실 입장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수 기준 충족 여부를 확인하고 이수 처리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수 처리는 일 회만 가능하며 이수 처리 후 취소가 불가능하므로 반드시 신중히 확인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NEIS 개인 번호가 정확히 입력되었는지 확인하고 NEIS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. NEIS 등재까지 일에서 이 주일 정도 소요됩니다. 미처리 시 매월 일 일 관리자가 일괄 이수 처리 및 NEIS 전송합니다.